2021년 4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이 아침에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로운 또 월요일 아침 또 이 시간에 예배 자리에 저희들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성령님의 충만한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자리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31장 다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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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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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8장 62절에서 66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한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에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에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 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열왕기상 8장 이제 66절 마지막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14일 동안의 성전 봉헌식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인가를 우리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과 백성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오랜 시간 동안 14일 기간 동안에 그들이 봉헌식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목적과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빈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왕과 또 모든 백성이 한 마음으로 이렇게 62절에 보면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게 함께라는 말, 그리고 한 이스라엘, 한 여호와 앞에, 이런 그런 표현들. 이 기자가 바로 이 열왕기 상하를 기록한 저자가 바로 얼마나 그 성전 봉헌 이 시기 얼마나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사인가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날에 특별히 또한 백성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자 북쪽에서부터 애굽강까지 북에서 남쪽에 있는 모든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그 성전에 모였고, 그다음에 이날 드렸던 제물의 구체적인 그 마리수가 기록되어 있죠. 기브온에서 드렸던, 기브온 산당에서 드렸던 1000번째 제사와 이 봉헌식에서 드렸던 제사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이 봉헌식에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 거대한 번제단 있었지만 너무나도 제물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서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이 솔로몬 왕은 성전 앞들 가운데다가 구별된 장소에다가 함께 번제단을 쌓고 거기서 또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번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장소를 따로 마련해서 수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이제 8일째 될 때에 백성들이 처음에 우리 백성들에게 축복을 했죠. 그리고 권면의 말을 했는데 반대로 이번에는 백성들이 위하여, 솔로몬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장막으로 각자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장면. 그래서 솔로몬이 백성들을 다 이렇게 환송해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천상의 그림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 앞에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그리고 왕은 백성을 축복해주고 또 백성들은 온 마음을 다해서 솔로몬 왕을 축복해주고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귀한 14일 동안의 성전 봉헌제를 마치게 됩니다. 바로 공동체, 교회 공동체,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가져야 될 하나님 앞에서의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이 성전 봉헌식에 나타난 솔로몬 왕과 백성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왕은 백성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축복해주고, 또 백성들도 왕을 존경하고 존중해주고 축복해주고, 동일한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드리면서 봉헌 제사를 드리는 이 온 이스라엘의 이 큰 잔치, 이 모습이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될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열왕기상 8장에 나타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이 또 우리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4일간의 큰 기념일로 삼고 성전 봉헌 제사를 드리는 솔로몬 왕과 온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진정 천상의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될 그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가져야 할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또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가 축복해주고 서로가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성전 봉헌 제사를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천상의 모습을 우리가 지상에서 이루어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가져야 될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닌가. 정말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서로가 축복해주고 서로가 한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그 모습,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셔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서로를 사랑하고 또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항상 함께 해주시고 평강으로 보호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영적으로 모든 가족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신앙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녀들을 위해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성도들의 일터를 위해서, 그리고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어저께 제가 또 기도 제목 나눈 것처럼 오늘 특별히 인도에 계신 그 선교사님 그 가정과 또 다른 선교사님들 팀들이 다 코로나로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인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악화되는 상황 속에 있는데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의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인도에 있는 많은 환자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님이 좌정하시고 임재하시고 다스려 주셔서 주님의 평강으로 충만한, 사랑으로 충만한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악한 사탄의 세력들이 공격할 때마다 주 성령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그 시험들을 능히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가족들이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온 가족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자녀들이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꿈과 비전을 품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신앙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지켜주시고 일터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향기를 품어낼 수 있는 아름다운 그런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럴 때 하나님이 건강으로 늘 지켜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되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아버지 또한 인도에 있는 우리 조 선교사님 가정과 또 여러 선교사님들 가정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또 입원할 병실도 없고 치료할 약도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코로나로부터 회복되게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많은 인도에 있는 불쌍한 영혼들 아버지여 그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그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하나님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지켜주시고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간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신 역사가 주님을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그리고 인도에 계신 우리 선교사님 가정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또 기쁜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일 또 예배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